자, 오늘은 크리스토프 메를랭이라는 작가인데 프랑스의 1964년생이고요. 프랑스의 피카소라고 불릴 정도로 유명하대요. 그래서 저도 이 책 지금 두 권이 있는데 한번 발냄새 나는 곰 아저씨. 아이들은 이 책을 그냥 읽어만 줘도 좋아해. 그 이유는 뭘까요?
냄새 때문에.
냄새. 냄새는 애들이 냄새 맡는 거에 대해서 되게 호기심이 많아. 그래서 한번 여러분 냄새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또 아까 선생님 얘기한 것처럼 똥냄새. 그냥 똥은 막 얘기만 해도 그 발달 단계상에 있는 애들은 호호하하 웃어요. 자, 한번 겉표지를 보세요. 앞표지에 이 곰아저씨 표정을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들어요? 곰아저씨가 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에?
이 발냄새를 없앨
고민을
어떻게 발냄새를 없앨까 고민하고 있어요?
수,
또 색상 보니까 어때요?
그럴 것 같은데.
색상
되게 좀 예술적인 감각이 있지 않아요? 그림 자체가 구도나.
뭐 장미를 앞뒤로
장미를 어떻게 하고 있어요?
신선해요.
앞뒤로 꽂아놔가지고
네.
등에도 있고 앞에도 있고.
앞에도 있고.
자, 곰아저씨의 느낌은 어때요?
그러니까 나름 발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주 고민하고 있어. 노력을 하고 있는 모습이다.
근데 발냄새가 진짜 많이 나나 봐요.
한번.
기다랗게 올라와.
자, 여기 뒷페이지에 뭐라고 써있냐면 어느 날 곰 아저씨는 아주 지독한 냄새에 기분이 나빠졌어요. 무슨 냄새지? 설마 깨끗한 곰 아저씨에게서 발냄새가? 이 사람은 되게 깨끗해. 근데 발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발냄새 덕분에 하루아침에 아주 유명해질 줄 누가 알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책을 어떻게 풀으면 좋을까요? 발냄새는 굉장히 이 사람한테 단점이 될 수도 있고 뭐를 줄 수 있겠어요? 여러분 애들도 그렇고 요즘 애들 자기한테 막 문제 생기면 그걸 되게 크게 확대 해석해서 하는데, 하지만 곰 아저씨 마음속에는 돈, 성공, 명예보다 더 크고 소중한 꿈이 숨어 있었어요. 과연 곰 아저씨에게는 어떤 특별한 꿈이 있었을까요? 뭐를 찾아가는 거예요? 이게 발냄새를 통해서 꿈을 찾아가는 얘기예요. 굉장히 유머스럽고 그래요. 자, 속면지에 들어가 볼게요. 뭐예요?
장미가.
장미꽃이 그려져 있죠. 장미꽃이 아주 있는데 되게 장미꽃도 아주 입체적으로 잘 그렸죠. 발냄새 나는 곰 아저씨. 그래갖고 신발을 지금 했어요.
신발 꺼리꺼리.
자, 이 곰 아저씨가 굉장히 많은 장미꽃과 함께 살고 있어요. 왜요? 넓고 훌륭한 정원은 곰 아저씨를 무척 행복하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장미를 그린 거예요. 누구랑 살고 있다고요?
장미랑.
굉장히 많은 장미꽃과 함께 살고 있어요. 자, 모든 이야기가 항상 어느 날로 시작되는 것처럼 곰 아저씨도 어느 날 아주 아주 역겨운 냄새 때문에 기분이 나빠졌어요. 무슨 냄새 때문에? 역겨운 냄새가 나서 기분이 나빠졌다는 거예요. 웬 발냄새지?
설마 깨끗한 곰 아저씨 발에서 나는 냄새일까? 맞아. 깨끗한 곰 아저씨 발에 나는 냄새가 불명해. 아니, 이해가 되지 않아요? 깨끗한 곰 아저씨한테 발냄새가 난대. 근데 지독한 냄새. 근데 이 아저씨가 냄새 나는 걸 알았어요? 몰랐어요? 지금 여기서 보면. 몰랐다니까. 자기도 몰랐어. 예, 장미꽃을 계속 키우기 때문에. 이런 곰 아저씨의 발냄새 때문에 정성껏 가꾼 정원의 장미들이 모두 시들어 버리고 말았어. 곰 아저씨는 마음이 아주 많이 아팠어. 이 사람의 발냄새 때문에 누가 뭐가 시들었다고요? 그 장미, 아까 그 장미 되게 많았죠. 그게 다 시들었어. 그러면 냄새가 얼마나 지독한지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곰 아저씨는 시들어버린 잎 중에서 향기가 나는 장미꽃잎 몇 장을 모았어. 그리고 조심스럽게 장미꽃 향을 맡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자, 이 사람은 그림을 그린데 이 전면을 다 차지했어요. 곰 아저씨를. 왜 이렇게 구도를 잡았을까요? 여러분 그림책에 보면 구도가 중요한데. 왜 이렇게 했어요, 선생님? 왜 이렇게 한쪽만 해도 되잖아.
그러니까 그 고민이 그만큼 크다.
그렇지. 고민이 너무너무 크고 이게 아주 심각하기 때문에 화면을 전체를 다 차지했어요. 어느 더운 여름날 땀이 난 곰 아저씨가 사무실에서 신발을 벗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곰 아저씨의 발냄새 때문에 사무실 사람들이 너무나 괴로워했어요. 꺼져! 곰 아저씨는 냄새 때문에 그만 사무실에서 쫓겨나고 말았어요. 뭐 때문에? 냄새 때문에. 자, 위로의 선물. <laughs> 그래서 좋은 냄새나는 가루분, 향수, 화끈한 향수, 모든 향, 위로의 향수, 장미 향수부터 다. 곰 아저씨는 너무 속상했어요. 그래서 자신을 위해 위로의 파티를 열었어요. 그래서 모든 향을 다 갖다 놨어요. 하지만 친구들이 한 위로의 선물 때문에 화가 나고 말았어요. 왜요? 결국 곰 아저씨는 친구들도 모두 보내버렸어요. 왜 화가 났을까요? 여러분들이 곰 아저씨 입장이라면 왜 화가 난 것 같아요? 짜증나? 왜 짜증나? 자기의 발냄새를 어떻게 하기 위해서, 극복하기 위해서 뭐 해요? 발을 온열 찜질도 하고 뭐 발에다가 별거 별거 다 해보는 거예요. 근데 없어져요, 안 없어져요? 절대로 없어지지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심각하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나가면 어우 냄새 역겨워. 막 웩웩 거리는 거예요. 곰 아저씨는 슬픈 얼굴로 외롭게 산책을 했어요. 하지만 곰 아저씨는 산책을 할 때도 발냄새 때문에 사람들이 화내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 정도로 향기로운 거리를 걷는데 어느 날 이상한 돼지 아저씨가 곰 아저씨를 찾아왔어요. 우리 집에 와서 일을 해주게. 오, 이 사람한테 일을 해달래. 어떤 집일까요? 한번 상상해보세요. 이 역겨워. 지나가도 냄새가 나는데 일을 해달래. 어디에 취직을 할까?
돼지 만드는.
돼지 만드는데?
키우는.
이상한 돼지 아저씨는 곰 아저씨에게 이런 부탁을 했어요. 이상한 돼지 아저씨는 장사를 잘하기로 소문난 치즈 장수였어요. 무슨? 치즈. 치즈 장수는 곰 아저씨의 발냄새와 치즈 냄새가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했어요. 이 작가가 의도하는 건 뭘까요? 이렇게 많은 냄새가 나도 이 사람한테 꼭 필요한 데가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상담사들이 그래서 편견을 가지면 안 돼. 애들한테나 오는 내담자들에게 뭐를 가지면 안 돼? 편견 갖지 말고 어떤 뭐가 있어도 네, 단점이 있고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런다 할지라도 이걸 잘 사용하면 이제 이 사람이 어떻게 꿈을 찾아가나 한번 보세요.
자원이 있다. 하나의 자원이다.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것은 꽃향기인데 곰 아저씨는 아까 장미꽃을 엄청 키웠잖아요. 꽃향기를 좋아하는데 곰 아저씨는 속으로 아쉽게 생각했지. 그래도 곰 아저씨는 치즈 장수의 제안을 받아들여서 왜? 다 자기 보고 도망가는데 와서 해달라니까.
나가라고.
일도 쫓겨난다.
장사는 대성공이었어. 사람들이 치즈를 사려고 가게로 우르르 몰려들었거든. 줄을 섰어. 여러분 모두가 살 수 있을 만큼 치즈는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 한번 보세요.
치즈 종류도 많네.
네, 치즈하고 이 냄새, 신발하고 왜 같이 했을까요?
신발하고
치즈 냄새가 이렇게 다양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상담사가 되고 뭐 강사가 돼도 애들 단점 있는 거를 극대화시키면, 네? 그거를 장점으로 볼 수 있는 눈을 우리가 키워줘요. 이 장사하는 사람이 이 사람을 불러주지 않았다면 이 사람이 이렇게 됐을까요? 곰 아저씨는 모든 텔레비전 방송에 자주 나오게 됐어. 이제 유명해진 유명 인사가 됐어. 그리고 비행기를 타고 세계 여러 나라도 돌아다녔지. 왜냐고? 그건 바로 곰 아저씨가 유명해졌기 때문이야. 곰 아저씨는 다른 유명한 사람과도 친해졌어. 그리고 곰 아저씨는 존경받는 치즈 대사로 임명이 됐어. 무슨 대사로? 치즈 대사로. 다행스럽게 늘 곰 아저씨 주머니는 말린 장미꽃잎이 향기를 내고 있었어. 진짜 아이러니하지 않아요? 이 작가가 의도하는 게 정말 장미꽃을 주고 향기를 주는데 자기 몸에서는 지독한 냄새가 나. 그래도 장미꽃을 꼭 주머니에 꽂고 주머니에 넣고 다녔다는 거예요. 그래서 발냄새를 잊고 살았어. 그러니까는 그 자기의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죠. 새로운 치즈, 마늘 소세지, 여러 가지 치즈, 로크포트 치즈, 먼스터 치즈, 까망베르 치즈 이렇게 해서 잘라놓은 소세지를 한번 보세요. 곰 아저씨가 마늘 소세지 친선 대사인 생지 아가씨를 만난 것은 바로 이때였어. 누구를 만나? 생지 아가씨. 생지 아가씨도 아주 유명했어. 물론 생지 아가씨가 숨을 내쉴 때마다 어떤 냄새가 나는지 쉽게 상상할 수 있겠어? 여러분 냄새 나는 병 있는 거 아시죠? 겨드랑이 냄새 그거 갖다 뭐라 그래요? 용어로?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의학 용어가 있는데 암내 나는 거.
암내 나는 사람 옆에 들어가 봤어요? 암내 말고 무슨 또 의학 용어가 있을 텐데 액취라 그러나? 정말 심해요. 저는 이제 겪어봐서 아는데 어떤 그런 냄새, 이 생쥐 아가씨한테 더 냄새가 나는 거야. 그럼 바로 치즈가 들어간 마늘 소세지를 만드는 것이었죠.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한 소시지가 될 거예요. 생쥐 아가씨가 얘기했어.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것은 꽃향기입니다. <laughs> 곰 아저씨는 속으로 이렇게 말했지. 그래도 곰 아저씨는 생쥐 아가씨와 함께 일하기로 했어. 이제 누가 생겼어요? 여자친구가 생겼어요. 양파나라 악어대왕, 파이나라 하마대사, 순대나라 오소리 왕자. 어느 날 지독한 냄새를 풍기는 손님들이 치즈 마늘 소세지가 잘 팔린다는 소식을 듣고 우르르 곰 아저씨를 찾아왔어요. 곰 아저씨는 지독한 냄새 때문에 갑자기 머리가 아팠어. 무슨 냄새지? 내 장미꽃잎은 어디로 갔지? 곰 아저씨는 후다닥 주머니를 뒤졌지. 하지만 장미 향기는 이미 다 날아가고 말린 장미꽃잎도 없어졌어요. 숨을 쉬지 못한 곰 아저씨는 그만 기절하고 말았어. 누가 기절했어요? 곰 아저씨가 냄새에 취해서 기절했어요. 그때 이제 보세요. 뭐 하는 것 같아요? 생쥐 아가씨가 쓰러진 곰 아저씨에게 다가왔어. 그리고 향기로운 라벤더 잎을 곰 아저씨 코에 갖다 대었지. 그랬더니 금방 곰 아저씨가 눈을 뜨게 되었어요. 그 후 곰 아저씨와 생쥐 아가씨는 사랑하는 사이가 됐어. 생쥐 아가씨는 곰 아저씨에게 예전에 시골에서 살았다고 말했어. 그 말을 들은 곰 아저씨는 매우 기뻤어. 곰 아저씨와 생쥐 아가씨는 자신들이 좋아하지 않는 도시 생활을 너무 오래 했다고 생각했지. 그래서 둘은 꽃들이 활짝 핀 시골에서 살기로 결심했어. 모두가 알다시피 이런 이야기는 둘이 결혼을 하고 어떻게 했다고? 아이를 많이 낳는다는 것은 끝이 나지? 이렇게 물어봐요. 되게 유머 감각이 있죠, 이 작가가. 맞아. 이야기 속의 주인공들도 결혼을 해서 시골의 향기탄 풀냄새를 맡으며 아주 아주 행복하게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이 표정 보세요. 이제 웃는 표정이에요.
드디어.
이게 누구 낳았어요? 자식도 낳고.
근데 생쥐하고 곰하고 사이즈가 맞나?
네, 자 보세요.
아무튼
장미꽃으로 시작해서 속면지, 뒷면지가 다 장미꽃으로 끝나는. 그래서 어느 날 곰아저씨 냄새를 통해서 뭐를 찾아가요? 꿈도 찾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을 이루었다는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어때요? 괜찮아요?
네.